네, 안녕하세요. 주식누나입니다. 오늘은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오늘 삼성전자 폴더블폰 관련주들 움직임이 너무 좋아서 영상 들고 왔습니다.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네, 지금은 절대 삼성전자를 매도할 때가 아니라 매수해야 할 때라고 지난번 어, 이 자리에서부터 계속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. 혹시라도 이제 반등 나오니까 또 지수 반등이 불안해서 인버스 사려고 하시는 분들 절대 절대 인버스가 아니라 차라리 삼성전자를 사셔라 라면서 이렇게 빠질 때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. 오늘 오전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에서도 언급드렸죠. 이렇게 음봉일 때 삼성전자는 쫄아서 던질 게 아니라 무조건 지금 자리는 줍줍해서 끌고 가야 되는 자리다. 아, 다행히 지금 어, 오월 십칠일 화요일 열 시 삼십구 분 기준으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가 이렇게 버텨주기 때문에 우리 지수 역시 양봉으로, 코스피 지수 양봉으로 버텨주고 있어요. 이천육백십팔 점 팔 포인트 움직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흐름 너무 좋습니다. 네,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삼성전자, 어, 어디까지 봐야 되느냐, 뭐 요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우선은 큰 화면을 좀 띄워놓고 보면, 네, 주식 누나도 이제 선을 그어놓고 항상 보는데요. 여기는 이제 하방 잡힌 거 체크를 해놨고요. 그리고 다음, 사실 칠만 이천 원 선까지는 좀 무난하게 반등 나와주지 않을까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볼게요. 자, 여기 구, 구간 쳐놓을게요. 자, 여기서는 그냥 마음 편하게 줍줍줍줍, 어, 여기 박스권 상단 올라왔을 때 매도. 어, 지금 그 구간으로 쳤을 때 여기 박스권으로만 봐도 지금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움직이는 거 맞죠? 여기서 지금 양음양 패턴으로 아주 좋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. 설령 내일 또다시 음봉으로 밀린다 해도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여기 다시 육만 육천 원대, 육만 오천 원대 밀리면 여기서 또 사세요. 음, 그리고 이제 반등 나올 때 칠만 원 선까지 그냥 보시고 마음 편하게 끌고 가시면서 칠만 천 원대 혹은 그 이상 여기까지도 바라볼 수 있어요. 음. 칠만 삼천 원대 여기까지 그냥 끌고 가셔서 여기서 한번 청산하는 전략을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지금 흐름 좋은 삼성전자 폴더블폰 관련주들이 눈에 띕니다. 오늘은 요 종목들도 공부해보면 좋겠어요. 자, 비에이치입니다. 실적도 너무 좋았고요. 어, 쭉 올랐다가 잠깐 조정 나왔는데 오늘 엄청 좋은 캔들 흐름 나오고 있어요. 관, 어, 상승 장악형 캔들이라고 하죠. 전날의 음봉을 싹 다 잡아먹고 있는, 어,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것도 또다시 상승 추세 만들 수 있으니까 우리 관심 종목에 쏙 넣어놔야겠죠?
비에이치 관련해가지고 이제 기업 설명 나와 있는 주식누나 종합 차트로 보고 얘기 드릴게요. 네, 여기 이제 영업이익이랑도 다 정리해놨으니까 체크해 보시면 좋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프피씨비, 우리 폴더블 폰에 있어서 비에이치 엄청 대표적인, 어, 주자로 움직였었던 종목이자 탄탄한, 아주 탄탄한 영업이익을 가지고 가고 있는 종목이다. 자, 그리고 다음으로 볼 건 케이에이치바텍인데요. 사실 한동안 좀 주가가 많이 눌렸습니다. 그러다가 오늘 엄청 의미 있는 자리가 나오고 있어요. 오늘 이렇게 칠 퍼센트대, 팔 퍼센트대 장대 양봉 뽑아주면서, 어, 저점 잡는 흐름이 나타나주고 있습니다. 이 폴더블 힌지를 생산하고 있는 케이에이치바텍, 어, 이제 우리가 관심 갖고 종목에 넣어놔야겠죠? 그 다음으로는 세경하이테크도 있어요. 사실 세경하이테크는 이제 이천육백억대 이제 회사고요. 휴대폰용 데코필름을 주력으로 영위하는 업체입니다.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가 폴더블폰 관련주 했을 때 대표적으로 비에이치, 케이에이치바텍, 세경하이테크 그리고 파인테크닉스를 눈여겨보는데요. 사실 세경하이테크는 어, 제가 이제 주로 폴더블폰으로 볼 때 대장으로 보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근데 한번 껴가지고 같이 공부해 볼 만한 종목이, 종목이니까 한번 관심 있는 분들, 왜냐면 지금 자리가 어쨌든 바닥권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어, 한번 천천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서 넣었으니까요. 이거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 아, 파인테크닉스입니다. 주식 누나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종목이고 정말, 어, 과거 영상 다 뒤져보셔도 아시겠지만 어, 요렇게 계속 꾸준히 우상향해온, 어, 파인테크닉스 엄청 많이 공부했어요. 우리 라방에서도 많이 공부했고 계속해서 전고점을 넘어주기를 기다렸지만 막혔죠. 어, 만 사천 원대 한번 막히고 이때는 뚫어주나 했는데 이날 고점에서 끌어달, 끌어올린 날 종가 끝나고 장 끝나고 그 물적 분할, 아 죄송합니다. 인적 분할 이슈가 있었습니다. 분할 이슈가 남아 있어요. 그러면서 이제 물적은 아니지만 삼십오 대 육십오로, 어, 이 폴더블폰 사업을 떼어내는 그 이제 분할 공시가 있었죠. 그러다 보니까 다음 날부터 조금 힘이 없었습니다. 그래도 백 일선을 기준으로 버티나 했다가 이번 지수 쿵 하고 떨어질 때 이백 일선까지 밀렸어요. 하지만 지금 기술적 반등을 이용해서 엄청나게 강한 상승 흐름 다시 보여주고 있죠. 절대 아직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거 체크하면서 파인테크닉스는 게다가 어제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정말 좋아요.
이미 올해 실적 좋을 거라는 거 예상하고 우리 작년부터 계속 사팔사팔, 사구팔구 하면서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자라는 전략으로 잘 대응해 왔었죠. 자, 이런 종목이 지금 제발 이제 그동안 에너지 압축 많이 해왔으니까 한번 위로 팡 튀어주길 바라면서 흐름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처럼 이제 삼성전자에서 올해 또 폴더블폰 엄청 주력 상품으로 내놓게 될 겁니다. 간단하게 생각해서 에스 이십이가 별로 반응이 안 좋았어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지금 더 폴더블폰에 집중해서 좀 비장의 카드를 어, 꺼내 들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은데요. 삼성전자 최근에 주가 흐름도 이제 더 이상 바닥권에서 어, 빠질 때가 없다라고 느껴지기도 하면서 좋은 모멘텀 붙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자, 우리 삼성전자 드디어 이제 구만 원대에서 팔만 원대 그리고 칠만 원대 깨질 때마다 너무 힘들어 하셨던 분들 많으셨는데요. 이제 진짜 바닥이 온 것 같아요. 다시금 칠만 원 찍으러 갈 것 같으니까 만약에 평단 조정을 해서 이번에 좀 탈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칠만 원대 칠만 원으로 평단을 한번 맞춰보시면 어떨까? 물타기를 하든 뭐 예를 들어 내가 팔만 원에 물려있다. 그럼 지금 물타기를 좀 해서, 어, 평균가 이제 칠만 원 정도, 어, 꼭 맞춰보는 요, 여기 칠만 원 초반 부분, 칠만 원에서 칠만 삼천 원 여기 부분 있죠? 어, 여기 부분에 이제 좀 평단 맞춰놓고 탈출하는 전략을 짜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. 물론 장기전으로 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예상보다 너무 길어져서 지치고 힘들었던 분들, 그런 분들은 좀 탈출해서 현금 확보를 해놓는 것도 괜찮죠? 또 싸지면 사면 되니까. 자, 그런 분들은 여기까지 이제 상승 여력을 열어놓고, 어, 탈출 전략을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폴더블폰 관련주 이제 네 가지 오늘 흐름 좋은 종목들 한번 살펴봤는데요. 이따가 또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 라이브 방송은 한 시에 진행됩니다. 자, 그럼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 누나였습니다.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또 만나요.